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바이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이 바이크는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인데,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사 년 에프 칠백 지에스라는 모델입니다. 어, 뭐 지에스라는 모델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서, 어, 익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주명차라는 어, 이런 별명이 붙을 정도로 굉장히 편하고 모든 밸런스적으로 너무 좋다라고 해서 이제 붙은 명차라는, 우주명차라는 이제 수식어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웬만한 튜닝이 거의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격대 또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더라도 큰 부담 없이, 어, 이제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 바이크를 이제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모토 캠핑을 다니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조금 뒤 영상을 통해서 이 바이크의 상태와 이 바이크의 키로수, 어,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어, BMW 에프 칠백 지에스라는 모델입니다. 에프 팔백 지에스도 얘랑 거의 흡사하게 생겼지만 칠백 지에스와 팔백 지에스와 큰 차이점은 휠이 틀립니다. 휠이, 어, 칠백 지에스는 알루미늄 휠에 팔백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스포크 휠, 프론트 휠이 이십일 인치 휠을, 어, 채용을 하고 있어서 얘와는 조금 성향이 틀리고 오프의 성향이 조금 더 강하다라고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키로수는 이제 삼만 킬로대이지만, 어, 모든 정비가 잘 되어 있고 필요한 옵션들이 굉장히 잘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 또한 여러분들이 뭐 접근하기 쉬운 그런 금액으로, 어, 판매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이크를 입문하시거나, 어, 모토 캠핑을 다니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 바이크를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 어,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이 차량의 지금 튜닝 파츠들을 이렇게 보면, 어, 헤드라이트를 보면 어, 오프로드 주행 시에 돌을 맞거나 해서 헤드라이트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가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장거리 운행 시 주행풍을 막아줄 수 있는 지비 롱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간, 야간 내지는 외곽도로의 밤에 주행할 때 시안성을 조금 더 확보해 줄 수 있는 디젤에서 나온, 어, 아, 엘이디 안개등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야간 주행에도 어, 굉장히 좋은 시안성을 나타내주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이렇게 있고요. 지비에서 나와 있는 엔진 가드를 통해서 바이크가 전도됐을 때 바이크에 입을 수 있는 데미지를 최소한으로 막아줄 수 있는 지비 어, 엔진 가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는 이미 넘어진 흔적이 있어서 요쪽, 요쪽에 이렇게 데미지가 살짝 있고요. 핸들 가드 쪽을 보시면 핸들 가드도 이렇게 데미지는 있는데 바이크의 전반적인 상태가 굉장히 좋고 카울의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방을 보시면 쓰리백이 다 장착되어 있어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쓰리백이 다 별도의 옵션입니다. 이런 하드 케이스에 쓰리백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 rear tandem 좌석부터 시작해서 양쪽 사이드백부터 어, 어, 뒤에 top box까지 짐을 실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짐을 탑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모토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이 바이크를 굉장히 선호하죠. 그리고 음, 이 차량의 뭐 최대 장점이라고 하면은 프론트 리어 타이어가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마일리지가 아주 빵빵하게 남아 있습니다. tread 홈이 굉장히 깊고 지금 tread와 잔여 tread가 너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바이크를 구매했을 때 어, 큰 비용이 지출되는 타이어가 많이 남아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체인 방식이에요. 체인 방식인데 대기어 소기어 체인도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상태가 너무 좋다. 체인의 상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체인에 늘어져 있는 상태를 한번 볼게요. 밑에, 밑에 체인을 보시면 아, 가지런하게 잘 늘어나져 있지 않습니까? 어, 보통 체인 관리를 잘 못하거나 체인의 상태가 안 좋으면 축 처져 있고 늘어나 있어서 처져 있는 것도 있지만 모든 관절들이 꺾여 갖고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아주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어, 정렬을 된 것처럼 이런 체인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바이크는 어, 바이크의 체인 상태가, 대소 체인의 상태가 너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지금 이렇게 외관적으로 봤을 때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쉽게 어, 바이크를 입문하셔갖고 뭐 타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탱크에도 knee grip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핸들도 어, 이렇게 마운트를 통해서 이렇게 살짝 높여놨는데요. 어, 조금 뒤 제가 스탠드를, 어, 리프트를 내려서 이 차량의 주행거리와 머플러 사운드를 여러분들에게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주행거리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육천구십일 킬로미터, 삼육공구일 킬로미터고요. 지금 보시면, 어, 램 마운트, 엑스그립의 램 마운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거치를 해서 내비게이션을 볼 수가 있으며 USB, 어, 충전 단자가 있기 때문에 바로 USB 충전을 할 수 있고, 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안개등 스위치예요. 지금 정면을 한번 볼게요. 정면을 보시면 제가 안개등을 켤 건데, 보시면 지금 이쪽을 한번 볼게요. 이쪽을, 이쪽을 보시면 안개등을 켰을 때, 껐을 때의 요 시안성이 굉장히, 안개등의 시안성이 굉장히 밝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고, 야간시 운전했을 때 이렇게 시안성이 밝기 때문에, 어, 좋은 라이딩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순정 머플러이기 때문에 머플러의 사운드는 굉장히 조용하고요. 어, 순정 머플러의 심심함 때문에 조금 더 파워풀한, 어, 사운드를 원하시면 머플러 튜닝을 통해서, 어, 조금 더 파워풀한 머플러 사운드를 구현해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박력 있고 파워풀한 엔진 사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머플러 튜닝을 하셔서 주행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 이렇게 보시면 뭐 달려야 될 것들은 거의 다 달려 있어요. 어, 뭐 가방, 스크린, 뭐 가드, 또 안개등, 핸드폰 거치대, 그 다음에 충전기, 모든 것이 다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바이크를 사셔서 크게 돈 들어갈 것은 없고, 중고 바이크의 어, 특성이기 때문에 만약에 구입하시게 되시면 엔진 오일하고 필터만 교환을 하셔서 내가 차계부를 작성을 하시면서 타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BMW F 칠백 GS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굉장히 튜닝이 잘 되어 있고 필요한 것들이 잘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바이크를 구매를 하시다 아하, 하시고 나서도 크게, 어, 돈 들어갈 것은 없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빠른 판매를 위해서, 어, 가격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육백구십구만 원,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될 예정이고요. 아무래도 뭐 금액대가 쿼터급, 뭐 신차급, 신차 가격 보다 조금 높거나 한 그 정도 될 것 같아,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은 분들이, 어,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타셔도 괜찮고, 그냥 세컨으로, 아, 나 모토 캠핑 다닐 때 그렇게 비싸지 않은 차량으로 모토 캠핑을 한번 다녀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어, 굉장히 좋은 바이크지 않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아무래도 뭐 쓰리 박스에 적재 공간이 많다 보니까 요즘은 GS 같은 차량을 타고 어, 모토 캠핑을 다니시는 어, 라이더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토 캠핑 내지는 바이크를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어, 굉장히 좋은 바이크다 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오늘 BMW F 칠백 GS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